네, 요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I don't weigh a bit more. 내 몸무게가 더 나가지도 않아요. Nor as much. 그 정도도 나가지 않는다고요. And my appetite may be better in the evening when you are here. 그리고 당신이 여기에 있는 저녁에는 내 식욕이 좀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but it is worse in the morning when you are away. 당신이 없는 오전 중에는 더 나쁘단 말이에요. Bless her little heart. 그러니까 남편이 또 이렇게 합니다. 그녀의 작은 가슴을 축복해 주시기를. 이거는 뭐냐면 당신이 아니라 지금 이제 마치 하나님한테 이야기를 하듯이 옆에 지금 아내가 있어요. 근데 아내를 두고서 하나님한테 이야기하듯이 그런가 하면은 and said he with a big hug, 크게 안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She shall be as sick as she pleases. 좀 애매한 말인데 아프길 원하는 만큼 아프게 해주세요. 이거가 약간 농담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원하는 만큼 실컷 아프게 해달라는 말일까요? 이게 마치 남편은 부인이 약간 꾀병을 부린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오히려 좋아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좋아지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그래서 아프다고 생각을 하는 것처럼 이해하는 면이 이제 있습니다. 좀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now let's improve shining hours by going to sleep and talk about it in the morning. 여기 improve the shining hours 요 부분은 의미가 좀 애매하긴 한데요. 직역을 하면 이렇게 돼요. 빛나는 시간을 improve, 잘 활용하다 이런 말이죠. 뭐 함으로써 going to sleep, 잠잠으로써. 좀 말이 이상하잖아요. 보통 shining hour 하면 빛나는 시간에서 이렇게 해가 있는 시간, 환한 시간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여기에서는 그냥 잘 활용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잘 활용해서 빛나게 하다, 좋은 쪽으로 이렇게 실제로 무슨 환하게 이렇게 반짝 대낮처럼 그런 의미가 아니고 잘 활용하면은 왜 의미가 빛나다 할 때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요 shining은 improve한 결과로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은 뭐냐면 지금 오밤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밤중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이제 됐고 그러면서 이 시간은 잠을 잠으로써 잘 활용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는 아침에 이야기합시다. 이런 말입니다. Improve the shining hours 하면 뭘 잘 활용하다, 이렇게 시간을 잘 활용해서 빛나게 쓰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nd you won't go away? 그럼 안 떠날 거예요? I asked gloomily. 나는 우울하게 묻습니다. Why? How can I, dear? 내가 어떻게 떠난단 말이요? It is only 3 weeks. 이제 3주밖에 안 남았는데 only 3 weeks more. And then we will take a nice little trip of a few days.
그러고 여기 이제 그 기간이 3주 정도가 지나고 나면 멋진 작은 여행을 며칠 걸쳐서 합시다. While Jenny is getting the house ready. 제니가 집을 이제 수리를 하고 있다 그랬죠. 집은. 거기 가서 집을 이제 정돈을 해놓을 동안에 여행을 하면서 간다는 말이죠. Really, dear, you are better. 정말이지 여보, 당신 좋아졌다니까. Better in body, perhaps. 몸이야 어쩌면 좋아졌을지도 모르죠. I began and stopped short. 말을 하다가는 그냥 딱 멈춥니다. 왜냐하면 he sat up straight. 남편이 바짝 일어나 앉습니다. 그리고는 looked at me. 나를 바라봐요. With such a stern, reproachful look. 엄격한 그리고 꾸짖는 듯한, 책망하는 듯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봅니다. That I cannot say another word. 그래서 한마디 말도 더 하지 못했죠. 자기 뜻에 안 맞으면 대반 이런 식의 태도, 표정, 자세를 취합니다. My darling, said he. 여보, I beg of you. 진짜 부탁하건대, 간청하건대, for my sake and for our child's sake, 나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아이를 위해서, as well as for your own, 당신 자신만이 아니라 다 위해서, you will never for an instant let that idea enter your mind. 결코 한순간도 그런 생각이 당신의 머릿속에 들어가지 않도록 해 주시오. There is nothing so dangerous, so fascinating to a temperament like yours. 당신과 같은 temperament만큼 그런 그 기질에 이런 생각, 그러니까 안 좋아지고 있다. 이 that idea는 안 좋아지고 있다는 생각이겠죠. 그런 생각만큼 그렇게 위험하고, 여기서 fascinating 하면은 매력적인인데 정말 좋은 의미로 매력적이라기보다는 그런 기질을 가진 사람한테 혹하는 이런 말이 되겠죠. 당신과 같은 기질의 사람에게 그렇게나 혹하고 또 그렇게나 위태로운 것은 없단 말이요. It is a false and foolish fancy. 그것은 거짓되고도 어리석은 환상이요. Can you not trust me as a physician when I tell you so? 내가 의사인데 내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 나를 못 믿는단 말이요?